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려는 일을 할 것인가? 스티브 잡스가 매일 아침 자신에게 던진 질문이다. 며칠 연속 아니오라고 답한다면 무언가 바꿔야 한다는 신호다. 2003년 그는 췌장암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심각하다고 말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죽음 앞에서 쓸데없는 건 모두 사라진다는 것을. 남의 시선, 의미 없다. 실패의 두려움, 중요하지 않다. 자존심, 아무것도 아니다. 남는 건 단 하나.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 2005년 스탠포드 연설에서 그는 말했다. 죽음을 기억하는 것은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도구였다. 그리고 이렇게 경고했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느라 낭비하지 마라. 암 진단 이후 잡스는 본질에만 집중했다. 불필요한 회의는 줄이고 중요하지 않은 일은 거절하고 진짜 하고 싶은 일에 모든 시간을 쏟았다. 그 결과 아이폰이 나왔고 아이패드가 탄생했고 애플은 세상을 바꿨다. 오늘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한가? 오늘 만나는 사람이 정말 소중한가? 오늘 쓰는 시간이 정말 가치 있는가? 죽음을 기억하면 답은 분명해진다. 잡스의 마지막 메시지. Stay hungry, stay foolish. 배고프게 살아라, 어리석게 살아라. 안주하지 말고 남의 기대에 맞추지 말고 진짜 원하는 걸 하라. 죽음을 기억하는 순간 본질만 남는다.